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지난번에 여주 점동면에 있는 지상권 매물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오늘은 이 탄입니다. 혹시 지난해에 부승부동산 유시백 대표님 통해서 지상권 주택에 관련된 정보를 한번 인터뷰로 전달드린 적이 있는데 못 보신 분들은 여기에 있는 링크 통해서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전원주택, 귀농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거금을 안 들이고 그래도 경제적으로 여러분들이 대안을 찾는 경우에 공부 좀 하시면 이게 좋은 대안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한번 좀 공부해 보시고 접근해 보시면 지상권 이 매물들도 메리트가 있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한번 오늘도 이 매물 한번 여러분들 쭉 둘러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더보기 설명 부분에다가 제가 연락처 남겨 놓을 테니까요. 한번 자세한 설명 들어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서 매물 소개해 드릴게요.
가온파 힐링라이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유시백, <laughs> 유시백입니다.
네.
어, 전에 그 가온파랑 대담하면서 지상권 주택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동안에는 물건이 없어서 제가 소개를 못 드렸었고요. 그 방송 나가고 난 이후에 예, 전화가 몇 분이 주셨었는데 예, 물건이 없었었어요. 지금 요거는 여기 뒤에 산 전체가 종중산이고요. 그 산자락에 이렇게 지상권 주택들이 쭉 있는 그런 형태의 마을입니다. 요 바로 앞에 나가면 남한강이고요. 예, 도리섬이라든지 뭐 걸어서 오 분 안 걸려서 강에 가실 수 있고, 또 이렇게 뒤에는 산이고 요러고 산을 등지고 있는 그런 전형적인 집터죠. 이 터는 한 백오십 평 정도 되고요. 지금 저 본채가 있고 본채에 딸린 저쪽 창고, 또 여기 에, 정자가 있고 여기, 여기도 지금 저, 어, 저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가 두 개 있는 거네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요 올라가시면 그 주차할 수 있게 이렇게 잡석을 깔아 놓은 그런 형태의 집이고요. 안에 들어가면 이제 방이 있고 아궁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찜질방으로 하, 하려고 아궁이를 했고, 또 최근에 지금 한 육 개월 전에 그 보일러를 새로 교체해서 이렇게 배관도 보수하고 그런 상태라, 어, 양호합니다. 일단 가서 들어가서 내부를 보시지요. 네.
지금 일단은 위에 보니까 지붕이 개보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음. 네네. 저것도 이제 뭐 강철기와를 얹어 놓은 상태라 이제 뭐 지붕 그 누수 걱정은 없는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여기는 지금 지상권으로 매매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아, 지금 또 이렇게 직전에 사셨던 분이 사셔가지고 돈을 들이셔서 실내도 바꾸시고 이제 이 바깥에도 이렇게 조성을 좀 해 놓으셔가지고요. 지금 매매 가격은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음, 전체 땅 평수가
한 백오십 평 정도 돼요.
예, 일 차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데보다는 확실히 땅이 넓네요.
넓죠.
예, 그리고 정자도 하나 있고 창고도 두 개나 되고, 그리고 최근에 뭔가 좀 개보수했던 좀 깔끔함이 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음흠. 텃밭이 아예 이렇게 바깥에 조성이 되어 있고요.
네. 별도로 있죠.
그리고 여기 마당은 잡석으로 이렇게 쫙 깔아놔서 뭐 그렇게 풀 뽑을 일은 없겠네요.
네네.
저기가 이제 주차 들어올 만한 공간으로 한 세 대 정도는 놓을 수 있는 야외 수전이 이쪽에 있고, 정자가 저렇게 있습니다.
음. 네.
어? <laughs> 정겨운 아궁이가, 네, 여기에 또,
네, 이게 아궁이죠. 네. 가마솥, 네. 그래서 지금 이쪽 방은 구들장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불을 떼면 옛날 그 원적외선이 <laughs> 나오는 음, 찜질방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아, 여기가 아예 방 하나는 이걸로 구들장이 연결이 되게 만들어 놨군요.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쪽에는 창고고요.
아, 창고부터 한번 잠깐 볼까요?
네.
여기는 뭐 닭장으로 썼던, 음,
어머, 네, 닭장으로 썼었던 것 같아요. 횃대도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청계닭 몇 마리 키우면은 건강하게 아침에 청계알을 또 드실 수 있는,
네. 네. 요 지금 보일러 새로 교체한, 음,
여기는 보일러, 네, 나비엔, 경동 나비엔 보일러로, 기름 보일러로 이렇게 새로 놨고요. 공간은 이렇습니다. 공간이 음, 음, 음,
저쪽에 찜질방에는 보일러가 없고 나머지는 보일러가 다 깔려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방이 어, 특이한 형태죠.
음.
이거 방 하나에 거실, 주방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여긴
예, 저쪽에는 이제 찜질방 별도의 방이고,
세컨하우스 형태로 쓰면서 여기 건강하게 이쪽에 어 편백 루바로 싹 돌려놨네요.
예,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죠.
아, 여기 완전 찜질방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놓은, 음, 위에 천정이랑
네.
벽면이 전부 다 편백 루바로 이렇게 싹 돌려놓고요. 그리고 여기는 음, 바닥이 한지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구들장을 떼서 저렇게 <laughs> 예, 뜨거워져 갖고 시커멓게 올라오는 것도 보이네요. 건강한 찜질방이 하나가 별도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이라고 보면 되는데 오픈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네네.
네. 오픈되어 있는 형태의 방이 하나가 되어 있고, 뒤가 보이는 예, 창이 하나 나 있고, 여기 이거 옛날 문이 하나가 있네요.
네. <laughs> 창호지.
<laughs> 그런 옛날 문이 하나가 있네요.
<laughs> 네.
여기는 바깥에 문이 옛날 나무, 나무 샤시로 되어 있는,
네. 바깥에도 알루미늄 샤시가 있는데 이런 거 가지고는 이제 단열이 어렵, 어렵다고 봐야죠. 음.
아, 이중으로, 음, 알루미늄 샤시 하나를 덧대고 안쪽에 옛날 나무로 되어 있는 창호가 있어요.
네. 그 바깥에 이제 방충창이 있고. 예. 예.
도배를, 도배를 최근에 새로 했나 봐요.
네, 예, 세,
도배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창호 부분만 매팅을 하거나 다시 써도 될 것 같아요.
음.
주방 공간은 충분한데 싱크대가 조금 상부장이랑 하부장이 조금 작게 구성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음.
근데 공간은 충분히 여기다가 테이블 놓고 식탁 놓고서 네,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화장실, 화장실에 세탁기와 이렇게, 아, 여기 나비엔에 온수기가 들어가 있군요.
순간은
순간 온수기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열 때문에 저기 폼으로 한번 쫙 한번 쏘셨네. <laughs> 폼으로 한번 막아 놓으신 게 있고, 방 구성은 심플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넓게 이게 복도형으로 거실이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 한쪽에 주방이 있고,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큰 방, 그리고 저쪽에 아까 보셨던 찜질방, 네, 찜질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안채로 쓰고 바깥에 있는 창고 하나를 리모델링해서 별채 형태로 게스트룸으로 손님방을 또 쓰-, 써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여기에 이제 대청마루처럼 이렇게 처마를 더 내서 이렇게 마루가 바깥에 나와져 있습니다. 음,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 옛날 생각나서. <laughs> 옛날에 군불 떼면서 어렸을 때 고구마 구워 먹고 거기서 양말 태워 먹고 이랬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자, 정자 잠깐만 한번 가볼게요. 사각으로 된 정자가 이렇게 한켠에 있는데, 요거 다시 칠만 하면 굉장히 깔끔하게, 예, 뭐 깔끔하게 다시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뒤쪽에 또 여러분들 원하시면은 추가로 비가 닿지 않는 이런 공간들이 있어서 또 활용할 만한 공간들이 좀 나오네요. 자, 옛날 구옥들이 전부 다 이렇게 잡풀 안 나게 마당에 잡석을 싹 깔거나 공구리를 다 쳐놔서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오른쪽에 있는 창고 공간입니다. 여기 창고 공간, 이쪽도 청계닭 한 마리 또 키울 수 있는 공간. 네. 이 공간을 잘 리모델링해서 별채로 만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터서, 그죠?
네.
누가 이제 들어오실지 오시는 분이 이 공간은 별채 형태로 만들어서 쓰시면은, 예, 손님들이랑 같이, 음, 아주 좋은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까래 주택만 잘 살려서 여러분들이 리모델링 해보시는 것도 가능하시다면, 돈을 막 투자해서 하시려면 지상권 주택이라 한계가 있을 텐데, 소일거리라고 생각하고 사부작 사부작 작업을 해보시면 여러분 재밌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어떻게 연락드리면 될까요?
네. <laughs> 전화 주시면 되죠.
네, 더보기 설명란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윤시백 대표님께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벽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 끝없는 어둠 속에 지날 때.